2025년 4월 대한민국 정치판에 또 하나의 거대한 소용돌이가 생겼습니다. 홍준표 대선 출마 전격 선언. 사람들은 말합니다. 또야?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윤석열 탄핵, 보수 붕괴, 리더십 부재. 모두가 떠나간 자리, 홍준표는 가장 외로운 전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진짜 마지막 반전이 가능할까? 아니면 또 하나의 정치 희극으로 끝날까? 홍준표 대구시장이 2025 대선 출마 공식 선언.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 수 없다며 정치 혁신 강조. 윤석열 탄핵 이후 무너진 보수 진영에서 독자 생존 시도. 보수의 구심점 부재 속 자신이 대안임을 주장. 왜 중요한가? 첫째, 보수 진영 리더십 공백. 윤석열 탄핵 이후 누구도 보수 진영을 제대로 대표하지 못하는 상황. 둘째, 반윤석열 진영 결집 가능성. 홍준표가 보수 내 비주류 결집을 이끌 수 있을까? 셋째, 대선판 변수. 지지율은 낮지만 의외의 판 흔들기 가능성 존재. 정치는 때로 거대한 비극이 아니라 블랙 코미디처럼 흘러갑니다. 홍준표는 늘 혼자였고 늘 비웃음을 샀습니다. 하지만 진짜 판을 바꾸는 사람은 항상 외로운 전사로 시작했습니다. 보수의 몰락, 혼란의 대한민국. 지금 이 시대가 부르고 있는 이름은 어쩌면 예상하지 못한 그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홍준표 대선 출마를 어떻게 보시나요? 진짜 반전의 시작이라고 기대하시나요? 또 하나의 정치 희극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가 함께 대한민국 정치의 흐름을 읽어내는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